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여러분의 실험 관찰책 사십팔 쪽, 사십구 쪽 어, 사단원 물질의 상태 마무리, 단원 마무리 확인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폈죠? 자, 일 번부터 같이 봐볼게요. 자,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서 넣어봅시다. 일 번 고체는 담는 그릇에 관계없이 뭐와 뭐가 일정하다. 자, 그렇죠. 모양과 부피가 일정하다. 자, 이 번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는 물질의 상태를 그렇죠. 액체라고 한다. 자, 삼 번 공기와 같은 뭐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과 부피가 변하고 담긴 그릇을 항상 가득 채운다. 자, 뭘까요? 그렇죠. 기체는 그렇다. 자, 정리하고 이 번, 이 번 정리해 봅시다. 수조에 물을 반 정도 담은 뒤 물 위에 페트병 뚜껑을 띄웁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컵으로 페트병 뚜껑을 덮고 수조 밑바닥까지 밀어 넣을 때 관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우리가 선생님하고 대면 수업에 오면 자, 이 실험 같이 해보, 해볼 텐데, 자, 이 실험은 공기는 공간을 차지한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실험이었죠. 자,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 자, 일 번 플라스틱 컵 안으로 물이 들어간다. 자, 이 번 수조 안에 물의 높이는 변화가 없다. 삼 번 페트병 뚜껑이 바닥으로 가라앉는다. 사 번 실험을 통해 공기는 무게가 있음을 알 수 있다. 오 번 플라스틱 컵 바닥에 구멍을 뚫을 경우 페트병 뚜껑이 뒤집어진다. 자, 실제로 플라스틱 컵 안으로 물이 들어가나요? 들어가지 않죠. 자, 수조 안에 물의 높이는 살짝 올라간다. 변화가 없다고 틀린 말이죠. 페트병 뚜껑이 바닥으로 가라앉는다. 자, 실험을 통해 공기가 무게가 있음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공기는 공간을 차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실험이었죠. 자, 오 번 플라스틱 컵 바닥에 구멍을 뚫을 경우 페트병 뚜껑은 그대로 그 제 상태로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삼 번 문제. 코끼리 나팔과 주사기가 연결된 상태에서 주사기 피스톤을 밀 때 나타나는 변화와 그러한 변화가 나타나는 까닭을 써봅시다. 자, 피스톤을 밀면 어떻게 되었나요? 그렇죠. 나팔이 부풀어 오른다. 나팔이 부풀어 오른다. 또는 나팔이 펼쳐진다 해도 되겠죠. 자, 그 까닭은 이렇게 어, 주사기와 비닐관 안에 있던 공기가 자, 코끼리 나팔 쪽으로 이동하였기 때문이죠. 자, 주사기와 비닐관 안에 있던 공기가 나팔 쪽으로 이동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쪽으로 이동하였기 때문.
자, 다 적을 수 있겠나요? 어. 자, 사 번. 보기의 물질을 상태에 따라 분류해서 써봅시다. 고체, 액체, 기체가 있어요. 자, 보기의 물질, 나무, 주스, 공기, 돌, 식초. 자, 나무는 뭘까요? 그렇죠. 고체죠. 나무. 주스는? 그렇죠. 액체죠. 공기는? 그렇죠. 기체. 돌은? 고체. 식초는? 액체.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다 적었나요? 자, 오 번 문제. 우리 주변의 무-, 물질이 모두 한 가지 상태로만 되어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생활에 어떤 불편한 점이 있을지 설명하며 써보세요. 자, 만약에 세상의 모든 물질이 고체로만 되어 있다면? 고체로만 되어 있다면 어떨까, 얘들아? 음, 예를 들어서 물이 없다. 물이 고체로 되어 있다면? 그리고 몸을 씻어낼 수도 없고, 음식물을 씻어낼 수도 없고, 또 설거지도 할 수도 없겠죠. 그쵸? 음. 그런 불편한 점이 있겠죠. 어, 액체로만 이루어진 세상 어떨까? 어떤 점이 불편할까? 액체로만 되어 있다면 어때? 잡을 수가 없죠. 잡, 어, 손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어. 그런 불편한 점이 있겠고, 기체로만 되어 있다면? 기체로만 되어 있다면 보이지 않겠죠. 잘. 그렇죠. 어, 잡을 수도 없고. 자, 이처럼, 어, 우리 주변의 물질이 모두 한 가지로 이루어지지 않고 여러 가지로 자, 잘 섞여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음, 지금의 생활을 편안하게 잘 누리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삼 학년 이 학기 과학의 모든 단원이 끝이 났어요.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하고 그동안 배웠던 삼 학년 이 학기에 배웠던 여러 가지 단원들을 다시 한번 마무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수업 듣느라 수고했어요.